오늘은 농약 치는 날입니다. 지금 벼 삼 차 방제하고 있는데요. 어, 마지막 방제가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게 피엘에스 잔류농약 검출도 십오 일에서 이십 일 정도 되고, 추수일이 한 시월 십 일 이후로 본다고 봤을 때 오늘이 십오 일이니까요. 십사 일이니까 마지막 방제가 될 것 같습니다. 아, 어, 저는 매번 이렇게 고압 분무기로, 예, 다른 화물차를 이용해서 고압 분무기로 이렇게, 예, 줄 잡고 농약을 합니다. 오늘은 동네 형이, 예, 분무기 좀 대주라고 그래서 제가 와서 기계 봐주고 동네 형이 지금 농약하고 있는 거를 제가 어, 찍어봤습니다. 에, 저 고압 분무기 노즐이 에, 국산 저 세븐, 세븐테크? 예, 카피본인데 일본 카피 제품이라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음, 아주 한 십오 미터 정도는 잘 나갑니다. 구백 평 한 방구의 폭이 약 한 삼십 미터 되니까 이게 한 십오 미터만 나가주면 되거든요. 십오, 십육 미터. 뭐 만족하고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게 드론에 비해서는 아주 힘든 농약이긴 한데, 작년 벼멸구가 많이 왔을 때 보니까 아, 이 고압 노즐이, 고압 분무기가 아, 제 역할을 하더라고요. 예, 드론으로 하신 분들은 거의 뭐 그 수확 못했습니다. 저하고 이 고압 분무기로 하신 분들만 수확을 하다시피 했거든요.